안녕하세요. 코사녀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포장용품을 처분하는 겸 푸짐한 이벤트를 들고 왔어요. 그러면 한 봉아리씩 보도록 할게요. 랩믹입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는, 먼저 보기는 제가 따로 나중에 당첨자가 정해지면 그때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랩믹 90장에서 100장 정도 되고 도안 공개는 가능하고 중복은 많아요. 이렇게 두께고 이걸 도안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넣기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이것도 겨우겨우 넣은 거예요. 그래서 도안 공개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핀지 믹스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게 큰 떡메예요. 이 정도 두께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대로 포장 없이 갈 예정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다이소 펀칭기가 있어요. 이거는 한 두세 번 정도밖에 안 쓴 거의 새 거입니다. 이렇게 뽁뽁이로 감아서 이렇게 가고요. 이런 무늬입니다. 이렇게 포장을 하였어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직접 꾸민 수봉도 있어요. 총 5장이고 아마 3장은 제가 꾸민 거고 2장은 아마 안 꾸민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정말 못 꾸몄지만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두 봉투는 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여기 저번 포장용품 이벤트에서 열었었던 거에다가 도패들만 더 추가해서 이 정도 두께로 넣었습니다. 요거는 그냥 여러가지 부자재들과 도패 믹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소개해드릴 순 없을 것 같아요. 요 초록초록한 수봉에 넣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다이소 도패랑 코리아 도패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다 도패 두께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 봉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요거는 마테통 한 개 다이소 건 아니고요. 이렇게 트리 모양이에요. 이 정도 남았습니다. 이거는 이걸 라벨지로 마감을 할 거고요. 이건 되게 옛날에 했던 겁니다. 떡메 믹스 43장, 중복은 있고 도안 공개 가능합니다. 이거랑 올투명 인믹 20장, 엔스믹스 43장, <clears throat> 총 43장이고 여기 뒤에 이렇게 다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도일리 코리아 도패랑 다이소 도일리 페이퍼 믹스 되어 있어요. 요번에 되게 그 도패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까지 다 해주었습니다. 봉투를 보도록 할게요. 하늘하늘하게 꾸민 수봉이에요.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떡메 26장이고 중복 있고 도안 공개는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인믹은 몇 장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불투명으로 다 준비를 하였어요. 이렇게 도무송 위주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장수를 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 정도 있습니다. 올 투명으로 준비했고요. 그 다이어리 꾸미시기 좋은 다꾸용 인스들도 있어요. 다꾸용 인스들만 빼면 all 블로거 인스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네, 귀여운 도무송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봉투는 여기 마지막 봉투입니다. 되게 작은데 두께는 정말 빵빵해요. 일단은 도우송 믹스 40장, 약 40장 정도 돼요. 중복은 한 3도안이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나머지는 중복이 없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도우송 40장이 있었고요. 떡맥 100장입니다. 총 6도안이고 요 핑크 색깔까지는 이렇게 6도안 중복이 이렇게 많게 준비를 하였고 밑에는 떡맥 믹스로 구성을 하였어요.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마테컷들 이렇게 있고 총 17장으로 기억하고 올 다이소 거예요. 다이소 신형 제가 후기 올렸는데 거기 있는 거 다 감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넣어주었고 핑크 색깔 도우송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요건 약간 덤 차원에서 가는 건데 이렇게 wrapping지 믹스 요것도 저번에 구성한 건데 요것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있어요. 중복은 아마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총 전체 사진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많은 선물 부탁드려요. 안녕.